요즘 문의가 점점 많아지는 언더볼 세면대, 타일 세면대의 한 종류인데요. 다른 타일 세면대보다 관리가 쉽고 디자인이 예쁘기에 점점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설치와 시공 모두 맡아서 진행하였는데요. 타일 가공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십오 파이의 홀소로 테두리를 타공한 후 그라인더로 나머지 직선 부위를 잘라줍니다. 여기서 그냥 샌딩하면 되겠지라는 마음보다 최대한의 chipping을 줄여서 그라인딩 해줘야 샌딩 시간 단축 및 정확한 사이즈로 재단할 수 있습니다. 그라인더가 사선으로 들어가지 않고 수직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신경 써서 작업합니다. 천천히 급하지 않게 진행합니다. 원뿔추의 샌딩기로 곡선 모양을 다듬어 줍니다. 그리고 일반 샌딩기로 직선 부위를 다듬어 주고 나머지 미흡한 부분들은 수동 패드로 마무리 지으면 언더볼 타일 가공은 끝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